찬란히 빛나는 너의 이름 일기장 속에 나의
나는 부자.
알았어.
맘속에
<laughs> 왜
I wouldn't change anything.
진짜 필요한 건데?
시간을 돌린대도 나 지금 이대로 처음부터 소중.
봐봐. 정민아, 이거지? 아니, 나는 일단 이거 먹어야겠어. 치킨 코트 팟타이.
그래? 치킨 팟타이 엄청 엄청 맛있게 먹었어, 우리.
호랭이 낫다 이랬어, 여보가. 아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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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거든. 놀지 마, 기양커.
일단은 분짜를 먹어보자 했었어.
이거였어, 분짜, 분짜, 분짜. 아, 먹어봤잖아, 우리.
아, 봐봐, 여기 파인애플 안 보여? 파인애플? 그때 우리 파인애플 맛있다 이랬던 거 기억해?
범죄도시.
여보, 이것도 먹어. 진짜 맛있는 군만두가. 이거 먹었어. 이거 처음 갔어.
너 T야?
왜 이렇게 재밌어?
내 남편 입에 들어가는 거 하나도 안 아까워. 내가 너 모태솔로에서 구해준 거야. 근데 이게 이번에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한 3일이면 오거든요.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목요일이면 올 텐데 이건 안 눌러도 되시고 좋을 때는.
나는 부자.
요즘 기분이 좋아. <laughs> 예은이가.
정민이가 좋아하는 롤 유부초밥. 짠. 네, 다 준비해놨어. 이걸 싸기만 하면 돼, 정민아. 알았지?
<laughs>
얘를 싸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상하다.
부부 사이에 의심을 품으면 그거는 행복한 가정이 아니야.
끝이야? 알았어.
이혼이라고, 이혼.
자, 한번 시작해볼까?
역시 부부는 힘을 합칠 때가 제일 멋있다.
내가 라면 끓여도 되는데.
어? 아, 그 힘든 걸 어떻게 너한테 시켜?
그래?
어, 야, 내가 화상 입으면서 내가 해야지. 어, 메뉴에 있네. 야, 너무 얇아. 으, 진짜. 으. 좀 두껍게 해도 돼?
응. 딱 잘 됐어, 지금.
맛있겠다. 진짜 유치하다, 유치해. 이래서, 아, 그건 안 돼.
그럼 두 개로 하자.
왜 고추, 고추, 고추.
알았어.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내 알을 놔도, 내 알을 놔도.
아, <laughs> 알았어.
이세 날 거야, 안 날 거야? 오늘 날 거야, 안 날 거야?
아! <laughs>
반응이 아주 스펙타클하네.
오, <laughs> 어우. 이거는 김 없어? 김? 뭐 언제나 잘하잖아.
이 유부초밥이랑 라면이 진짜 맛있다.
여보, 이거 김치 좀 먹어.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여러분, 지금은 아침이고요. 남편은 제가 차려준 아침을 먹으면서 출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택배 온 거를 한번 까보려고. 이거는 뭐냐면 저희가 이번에 오와드 마켓을 했잖아요. 그래서 남편 거 떨어진 거랑 제 거 2호랑 4호를 시켰어요.
얘는 저희 회사에서 보내준 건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받았던 그 옛날에 선물 받았던 퍼셸 미스트를 안 쓰다가 미스트 다 떨어졌는데 뭐 하나 써보자 하고 그걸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퍼셸 미스트가. 좋다고 말한 영상을 보시고 퍼셸에서 또 선물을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이거 나 한번 써보고 싶긴 했거든? 오, 미스트 하나 더 주셨어. Yes. 퍼셸 픽셀 바이옴 원액. 이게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뜨는 거예요. 인스타 볼 때마다. 그래서 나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gasps> 너무 잘 쓰겠습니다. 이거는 마지막 박스예요. 나 이거 진짜 필요한 건데?
뭔데? <laughs>
너무 예쁘다. 얘는 헤어 마스크래요. 근데 여기 뭐라 써져 있냐면 각질과 비듬을 말끔하게 정돈해주는 약간 그런 용도 같은데 제가 샴푸를 한번 잘못 쓰고 그 뒤에 비듬이 살짝 생긴 거예요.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이거 한번 써볼게요. 얘는 헤어 오일, 얘는 헤어 트리트먼트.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정민아, 출근 준비해야지 빨리.
응? 조금만.
남편은 제가 차려준 아침을 먹고 항상 여기 밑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 누워있거든요. 짠, 몇 시간 동안 지금 <laughs> 이거 정리한 거예요. 이것만 해도 꽤 걸리더라고요, 시간이. 그리고 얘는 뭐냐면 제가 집을 나가려고 이렇게 캐리어를 하나 어제 당근해 왔어요. 집 나가기 위한 캐리어. 집 나가기용.
이렇게 귀여워.
몰라. 갔다 여보. 화이팅!
갔다 올게.
화이팅! 빨리 가.
안녕.
응. 저는 방금 씻고 나왔고 지금 제 이마를 보면은 엄청 뒤집어져 있어요. 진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뒤집어진 적이 없는데 많이 심하게 뒤집어져가지고 그래도 제가 요새 좀 피부에 순한 제품들로 얼굴에 기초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이 아임프롬 패드로 얼굴 한번 싹 닦아내줄게요. 지금 이마 보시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거든요. 제가 이런 적이 잘 없는데 요새 이삿짐 산다고 막 먼지 얼굴에 붙고 이래서 그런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거 vt 리들샷. 이거 되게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지금 제가 테스트 중인 제품이거든요.
다음은 아누아 어성초 soothing 토너. 다음에는 라로슈포제 에빠끌라 듀오 M 에센스. 제가 이거를 한 22살 땐가 피부가 한번 확 전체적으로 뒤집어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올리브영에서 진짜 다 제품이 안 맞으니까 뭐가 좋지? 뭐가 좋지? 찾다가 거기 계신 그 올리브영 직원분 말고 제품 이렇게 홍보 차원에서 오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이거를 딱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이거 속건조 잡아주고 얘 정말 좋을 거다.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또 여드름이 뭐 살짝 익은 여드름 그렇게 나는 게 아니라 좀 좁쌀처럼 나거든요. 그게 속건조 때문인데 이 제품이 정말 좋을 거다 해서.
그래 한번 써보자 하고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뒤집어진 김에 한 번 더 사봤어요. 얘를 전체적으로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 뒤집어진 쪽에 마지막으로 바이오더마 크림을 발라줄게요. 다 흡수를 시켜줍니다. 뭐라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입맛이 너무 없어가지고 샐러드를 하나 시켰어요. 샐러드. 아! 그렇게 맛있진 않잖아. 여러분, 저는 집 정리를 조금 하다가 잠들었는데 남편이 퇴근을 하고 와가지고 퇴근을 하면서 얘랑 같이 온 거예요.
<gasps> 봐봐 정민아, 이거 살만하지? 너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봐봐.
오.
이거 흔들리지 않는 삼각대. 아니 흔들리겠지, 얘도 바람이 불면. 제 삼각대는 이렇게 쫙 피면은 80cm까지밖에 안 올라가는데 그게 여행이나 약간 영상을 찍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래서 찍혀가지고 삼각대를 좀 하나 사야겠다 사야겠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바로 좋은 삼각대를 하나 찾았어요. 헉, 봐봐. 이거 빼는 건가? 이렇게?
응?
이상하다. 여기네. 제가 일어났을 때 여기까지 와요. <gasps> 대박! 이런 느낌. 이게 한 180 되나 보다. 이거 립밤 다 썼네?
응.
나를 떠나면 안. 너 혹시 코딱지 먹은 적이 있니?
내 기가 막히게 먹지.
최근에. 동민아, 운전 조심해. 지금 이거 후륜인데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후륜이야, 후륜. 우리 차.
아우, 너무 좋은 걸 알려줬군.
<laughs> 앞에 차랑 안전거리 유지하고 양 사이드 보면서 룸미러 한번 확인해 주면서 숄더 체크. 차선 옮길 때 핸들 확 틀지 말고 부드럽게 내가 차선을 옮겼나 안 옮겼나 모를 정도로. 알았어?
아,
브레이크는 미리부터 살살.
지금 틀린 말을 하나도 안 했어.
그렇지. 이렇게 포장마차 앞까지 데려다 준다. 실시. 포장마차 먹어?
응.
안 되는데?
여기는 닭꼬치 판다. <laughs> 난 10년 때.
많이 먹어. 삐지지 말고.
응?
근데 여보가 잘못한.
응.
맛있어?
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너와 나의 이야기. 내게 달려가 꽉 안아줄 거야. 오늘은 말할게. I love you till the end. It's more than just a feeling. 이렇게 말해줘. Oh, yeah. I've been waiting for your love. 널 바라볼 때마다 조금씩 커져가는 love. You have no idea. I wouldn't change.